안녕하세요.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 자, 오늘 시드 육십 준비했고요. 항상 하는 것처럼 카드 뭐 없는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작하자마자 조커 빠진 건 좋네요. 어, 이, 사, 삼 없고 오, 육, 칠. 육, 칠에 J? 영어 나와줘도 나쁘지 않네. 저는 여기서 사십 바로 갈게요. 조커도 빠져서 좋죠. 나이스. 육으로 왔네요. 육, 칠에 여기서 근데 복사 있어가지고 복사는 따로 안 봐도 될 것 같고 삼만 로우에 있긴 한데, 어, 나머지 칠 그리고 영어도 슬슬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고 보거든요. 어, 사십 다시 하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칠 나이스. 자, 가출 나갔던 칠 들어왔고 복사 아직 여기 그대로 있어가지고 다만 걸리는 게 삼이 없다? 음. 근데 지금 영어 나올 타이밍 괜찮거든요. 지금 세 개밖에 안 깔려있고 숫자 많이 나와가지고 일부러 갔는데 나이스 했죠. 어, 항상 카드 보면서 생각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어, 제이도 가출 중이다가 이제 들어가고 카드셈 한번 해봅시다. 뭐 없는지. 지금 제이큐케이에이 원래라면 가고 싶은데 일단 카드가 뭐 없는지 봅시다. 이, 삼, 삼 없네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그리고 제이큐케이에이. 어, A 이제 빠지네요. A 빠지고, 어, 삼 빼고 다 있거든요. 음, 근데 영어, 아, 십만 원만 가볼게요. 여기는 세게 하는, 아, 세게 갈 타이밍 아니고요. 영어 보고 가려고 했던 건데 여기서 복사를 주네. 지금 삼이 안 나오고 있긴 해요. 어, A가 없기도 하고, 이거는 로우 방금 잃었던 거 그대로 먹을 수 있게 이십만 원 가서, 왜냐면 전에 십 갔었잖아요. 어, 이거 먹으면 다시 십 그대로 올라오는 거니까. 육으로 왔네요. 나이스. 지금 삼 가출 길어가지고 일부러 안 잡고 있는 거고, 거기도 하거든요. 어, 이, 삼, 이, 삼, 사, 오, 육까지 뭐 다 나와가지고 여기서도 그대로 그냥 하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어가 안 나오고 있는 게 크니깐요. 어, 사십육만 원으로 이번엔 좀 세게 갔습니다. 와, 여기서 일을 주네. 어허, 쉽지 않네요. 조금, 아, 금액을 조금 줄였어도 나쁘진 않았었겠다. 그쵸? 어, 여기서 금액을 줄이고 갔었어야 되는데 조금 세게 가지 않았나 싶긴 하네요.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어쨌든 삼이 없었는데 너무 무리해, 어, 무리하지 않았나. 뭐 결과론적으로 이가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그쵸? 어, 카드 봤을 때 A가 어쨌든 가출러 갔던 A 들어왔고, 근데 복사가 있긴 한데 뭐 여기는 일 점 영오니까요. 그쵸? 일단은 대기.
계속 삼이 없네요. 어, 삼 가출 긴, 긴데 굳이 잡지 않을게. 뭐 안 나올 때는 진짜 한참 동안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어요. 사십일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만 사천 원 짤짤이 있는 것까지 시드 밀어 넣어서 먹고 갑시다. 나이스. A로 왔네요. 어, 좋았고, 이러면 A가 진짜 많이 빠지고 있네요. 그쵸? 자, 이러면 좋고, 여기 카드는 일단 봐야 되고, 시드는 팔십오까지 올라왔습니다. 육십칠이었는데 J로 왔네요. 어, 이러면은 영어는 Q랑 K랑 없고, 삼, 오, 육, 칠, 삼, 삼, 팔, 구. 어, 삼, 팔, 구가 없네. 이러면 가야죠. 어, 삼, 팔, 구가 없는데 이거는 안 갈 수 없으니까요. 지금 K랑 Q가 없긴 한데 그래도 지금 영어가 두 개나 나와 있어서 일부러 로우 쪽 본 건데 나이스 했죠. 어, 시드 백칠, 삼, 팔, 구였는데 팔이 나왔고 팔은 가출나갔다 들어온 거긴 한데, 어, 일단 뭐 대기. 어, 그래도 뭐 가기 애매하네요. 어, 계속 사가 진짜 많이 나온다. 그쵸? 어, 사가 나왔고 많이 나온 건 아니구나. 두 개 있는데 왜 많이 나온 거 같지? 여기는 한 턴 쉬어볼게요. 어, 삼이 조금 많이 걸려가지고 높은 숫자였으면 차라리 로우로 가면 되는데 이게 조금 애매하다고 보이거든요. 지금. 지금 그리고 가운데 숫자 어, 사, 오, 육, 칠 여기가 조금 단단해 보여요. 어, 이쪽 라인 조금 가운데 숫자 정도가 단단해 보여가지고 지금 뭐 어디다가 하이나 로우에 가기에 조금 애매하다고 판단되거든요. 이렇게 차라리 J가 나와주면은 로우로는 조금 가볼만 하죠. 어, 어쨌든 지금 구도 안 보이는데, 어, 세게는 안 갈게요 여기서. 어, 어쨌든 지금 삼이 가출 중인 것도 맞고 K랑 Q도 가출 중인 게 맞기 때문에, 자, 구 가출 나갔던 구도 들어왔네요. 지금 Q랑 큐케이 그리고 삼은 가출이 좀 많이 길어지네요. 특히 삼은 진짜 길죠. 어. 아, 이거 지금 좀 줘야 되는데 카드를. 그래서 저도 지금 쉬고 있는 거거든요. 어, A로 왔고 A는 진짜 많이 주네. 어, A 빠져주는 건 좋은데 Q나 K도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Q나 K 같은 거 나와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Rules.
그냥 천 원만 가서, 어, 오십 원 먹, <laughs> 오십 원 먹어보려고 그냥 천 원 던져본 거거든요. 어, 나이스. 사실 이거는, 어, 어, 원래 안 가는 건데 그냥 가본 겁니다. 어, 카드 한번 봅시다. 이, 삼, 삼 그대로 사, 오, 육. 육 슬슬 빠지려고 하네요. 삼, 육 없다고 생각합시다. 삼, 육, 삼, 육, 칠 없는 것 같은데요. 그쵸? 삼, 육, 칠, 삼, 육, 칠. 삼, 육, 칠에 구, J, Q, K. 큐 케이, 삼 육 칠 큐 케이, 삼 육 칠 큐 케이. 봅시다. 삼 육 칠 큐 케이. Nice. Q로 온 거 좋다. 이러면은 복사 한번 봐야죠. 어, 복사 한번 봐야 되고, 일단 대기 삼 육 칠 케이, 삼 육 칠 케이 없습니다. 삼 육 칠 케이, 삼 육 칠 케이. 자, 오로 왔고 삼 뭐 놔줍시다. 놔주고 여기서 하이에 어, 육십칠 케이 큐. 어, Q도 하나밖에 없어갖고 가출 대비 되게 많이 적게 나왔거든요. 왜냐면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여기서도 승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으로 가서 삼만 안 나오면 되거든요. 나이스 팔. 진짜 삼만 안 나오면은 진짜 할만하다고 봤는데 팔이 나와서 진짜 다행이네요. 어쨌든 육하고 칠도 없었기 때문에, 어, K도 없고, 그쵸? 그리고, 어, 괜찮았죠. 어, Q도 사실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대기하면서 봅시다. 다시 구로 왔고 삼, 육, 삼, 육, 삼, 육, 삼, 육, 칠. 그쵸? 삼, 육, 칠 그대로 없고 K 하나 잡혀가지고 여기는 로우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삼십 갑시다. 삼, 육, 칠 없으니까 없어서 간 거거든요. 나이스 사. 사 좋고, 뭐 시드가 어 아까 백 가서 백오십 만들어 놓은 게 그게 진짜 컸네요. 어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카드 뭐 없는지 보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어쨌든 오늘 세배목 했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